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성도님, 영혼의 샘물 은혜의 자리에 오심을 축복합니다. 소망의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기도합시다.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나온 시간들을 돌아보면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였음을 고백합니다. 또한 앞으로 살아갈 저희들의 삶도 오직 주님의 은혜 안에서만 복되고 의미 있고 아름다운 삶일 것을 바라봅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사모하며 주님의 말씀을 기다리오니 이 시간 성령님 저희의 마음을 열어주시고 저희 눈을 열어주시고 귀를 열어주시고 저희들의 생각을 새롭게 하여 주셔서 주님 주시는 말씀 잘 깨닫게 하시고 또한 주시는 말씀을 생명의 양식으로 삼아서 말씀대로 살아 승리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열왕기하 팔 장 십육 절에서 이십구 절입니다. 이스라엘의 왕 아합의 아들 요람 제오 년에 여호사밧이 유다의 왕이 되었을 때에 유다의 왕 여호사밧의 아들 여호람이 왕이 되니라. 여호람이 왕이 될 때의 나이가 삼십이 세라 예루살렘에서 팔 년 동안 통치하니라. 그가 이스라엘 왕들의 길을 가서 아합의 집과 같이 하였으니 이는 아합의 딸이 그의 아내가 되었음이라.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나 여호와께서 그의 종 다윗을 위하여 여우 유다 멸하기를 즐겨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그와 그의 자손에게 항상 등불을 주겠다고 말씀하셨음이더라. 여호람 때에 에돔이 유다의 손에서 배반하여 자기 위에 왕을 세운 고로 여호람이 모든 병거를 거느리고 사일로 갔더니 밤에 일어나 자기를 에워싼 에돔 사람과 그 병거의 장관들을 치니 이에 백성이 도망하여 각각 그들의 장막들로 돌아갔더라. 이와 같이 에돔이 유다의 수하에서 배반하였더니 오늘까지 그러하였으며 그때에도 그때에 립나도 배반하였더라. 여호람의 남은 사적과 그가 행한 모든 일은 유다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여호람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그의 조상들과 함께 다윗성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아하시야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이스라엘의 왕 아합의 아들 요람 제십이 년에 유다 왕 여호람의 아들 아하시야가 왕이 되니, 아하시야가 왕이 될 때의 나이 이십이 세라. 예루살렘에서 일 년을 통치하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아달랴라. 이스라엘 왕 오므리의 손녀이더라. 아하시야가 아합의 집 길로 행하여 아합의 집과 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니 그는 아합의 집의 사위가 되었음이로라. 그가 아합의 아들 요람과 함께 길르앗 라못으로 가서 아람 왕 하사엘과 더불어 싸우더니 아람 사람들이 요람에게 부상을 입힌지라. 요람 왕이 아람 왕 하사엘과 싸울 때에 라마에서 아람 사람에게 당한 부상을 치료하려 하여 이스라엘로 돌아왔더라. 유다의 왕 요람의 아들 아하시야가 아합의 아들 요람을 보기 위하여 내려갔으니 이는 그에게 병이 생겼음이었더라. 아멘. 자, 지금 이스라엘과 유다 두 나라의 역사적인 그러한 게 사건들을 쭉 보고 있는데요. 이제 오늘 본문은 이제 유다 왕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이제 앞에서는 이스라엘 중심으로, 그리고 특별히 그 엘리사의 핵심적인 그러한 사역과 또 기적의 말씀들을 쭉 봤고요. 이제 오늘은 유다의 이야기를 봐요. 그러니까 유다와 이스라엘이 역사가 쭉 같이 흐르죠. 그래서 그 거의 비슷한 시기의 왕들이 겹치죠. 그래서 지금, 어, 열왕기하에서도 역시 이스라엘과 유다의 왕들이 서로 이렇게, 어, 순서대로 서로 겹치는 그 시대를 따라서 지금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 십육 절입니다. 이스라엘의 왕 아합의 아들 요람 제오 년에 여호사밧이 유다의 왕이 되었을 때에 유다의 왕 여호사밧의 아들 여호람이 왕이 되니라. 자, 유다의 여호람이 이제 제오 대 왕으로 올랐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좀 이것을 복잡하게 설명하죠. 이때는 이스라엘로 볼 때는 아합의 아들 요람 제오 년이었고요. 이때 유다에서 여호람이 왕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요람도 앞에서는 여호람으로 불렸어요. 그래서, 어, 같은 이름의 사람인 셈인데, 어, 이제 북이스라엘의 여호람은 이제 오늘 본문에서는 요람으로 또 이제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유다의 여호람의 아버지는 여호사밧이었다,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이 여호사밧이 굳이 여기 또 이렇게 등장하는 이유는 그 다음에 나오는 이야기들 때문입니다. 자, 이렇게 여호람이 왕이 될 때 나이는 삼십이 세였어요. 그리고 팔 년간 통치했으니까 사십 세까지 통치하였습니다. 자, 이러한 여호람에 대한 평가는 무엇이죠? 십팔 절에 보니까 이스라엘 왕들의 길을 가서 아합의 집과 같이 하였다. 이스라엘, 이것은 북이스라엘을 말하는 겁니다. 유다 왕인데, 여호람은 유다 왕인데 북이스라엘의 왕들의 길을 갔다는 거예요. 북이스라엘의 왕들은 백 퍼센트 전부 다, 스무 명 전부 다 악한 왕입니다. 그들은 다 악한 길로 갔어요.
이스라엘의 왕의 길, 때로는 여로보암의 길로 표현이 되는 이것은 전부 악하다고 하는 그러한 평가를 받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니 여호람은 하나님 앞에 악한 왕인 것이에요. 왜냐하면 이스라엘의 왕들의 길을 따라갔어요. 이스라엘의 왕들의 길을 따라간 핵심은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숭배한 것이에요. 자, 그 다음에 아합의 집과 같이 됐어요. 아합은 이스라엘의 왕들 중에서도 가장 악랄하고 정말 독한 그러한 왕이 바로 아합이에요. 그런데 아합의 집과 같이 되었다. 아합 가문과 같이 되었다는 거예요. 여호람이 유다의 왕인데 어떻게 이렇게 이스라엘의 최악의 왕의 가문을 닮고 그 북이스라엘의 왕들을 닮는단 말입니까? 이것도 역시 우상숭배를 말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선지자들을 완전히 개무시하고 자기 욕망에 따라 하나님을 무시하고 우상숭배에 빠졌던 아합의 길. 자, 왜 그런가 하면 이는 아합의 딸이 그의 아내가 되었습니다. 여호람은 유다 왕인데 북이스라엘의 아합, 최악의 아합의 딸과 결혼했어요. 이 아합의 아내 이름은 아달랴입니다. 아달랴. 여기에는 나오지 않죠. 근데 아달랴예요. 자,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습니다. 자, 이렇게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니 하나님께서는 이 여호람과 유다를 심판하셔야 되겠죠. 그런데 십구 절에 보니까 유다 멸하기를 즐겨 아니하시네. 하나님께서 유다 멸망시키는 것을 이렇게 좋아하지 않으셨어요. 그것은 유다가 특별히 이뻐서가 아니라 다윗과 한 약속 때문이었어요. 내가 이 다윗의 위가 계속되게 하겠다. 다윗에게 주신 그 약속. 하나님은 이처럼 신실하신 분이에요. 그래서 유다를 심판하는 것을 유예해 주신 것이에요. 또한 그의 자손에게 항상 등불을 주겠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항상 등불을 준다라는 것은 내가 항상 은혜를 베풀겠다라는 뜻이고, 또한 그들이 내 앞에 순종하는 그러한 왕이, 왕이 계속 나오게 될 것이다라는 그러한 약속이에요. 등불 하면 우리에게는 금방 성전의 등불을 떠올려야 돼요. 매일 등불을 점검하고 불을 확인하고 또 그렇게 성소에 불이 켜짐으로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상징하죠. 그렇게 하나님 앞에 충성하는 그러한 모습을 의미하는 것이에요. 사실 이 등불을 주겠다라고 한 것은 어쩌면 오늘 본문에는 나오지 않는 역대하 이십일 장에 가서 보면 바로 이 여호람에 관한 이야기가 더 많이 나와요. 그런데 어떤 이야기가 나오는가 하면 이제 여호람의 아버지가 여호사밧 일 절, 십육 절에 나오죠. 이 여호사밧은 여호람에게 왕위를 물려주면서 다른 여섯 아들이 있었는데 그 여섯 아들을 지방으로 다 보냈어요. 좋은 성읍을 하나씩 줘서. 그렇게 해야 왕권이 제대로 서니까 형제들 사이에 투쟁이 없도록 그렇게 아주 잘 평화롭게 일을 처리하고 여호람에게 왕위를 넘겨준 것이에요. 그런데 그만 잘못한 것은 뭐예요? 아합의 딸 아달랴를 며느리로 삼은 겁니다. 그래서 그 때문에 이 여호람은 완전히 잘못된 길로 빠진 거죠. 이후에 여호람은 말이죠. 자기의 왕권을 지키기 위해 아버지가 다 다른 지방으로 보낸 그 자기의 형제들 다 죽여버려요. 정말 악한 거죠. 왜 이렇게 됐어요? 아달랴 때문에, 아합의 딸과 결혼한 그 때문에 완전히 이렇게 망가지고 말았어요. 자, 이때 정치적으로 이십 절 여호람 때 에돔이 유다의 손에서 배반하여 왕의, 왕을 세운 거로, 자, 여호람 때에 에돔이 독립한 거예요. 유다의 속국으로 있다가 자기들이 독립한 거예요. 자, 에돔은 처음 다윗 왕 때에 다윗의 속국이 되었어요. 이때 그 유명한 요압 장관이 가서 이 에돔을 물리치고, 예, 다스리게 되었죠. 그러나 그 다음 때 바로 솔로몬 때 다시 이 에돔은, 어, 솔로몬이 정치를 잘못했기 때문에, 어, 다시 독립을 하게 되죠. 이렇게 쭉 내려오다가 오늘 십육 절에 나온 여호사밧, 여호람의 아버지 여호사밧 때 또 이 에돔을 속국으로 삼았어요. 그런데 이 아들 여호람 때 에돔이 다시 배반하고 독립하고 말았다는 뜻이에요. 이십일 절은 이때 상황을 설명하는 거죠. 여호람이 모든 병거를 거느리고, 자, 에돔이 이렇게 독립하겠다고 하니까 여호람이 군사들을 데리고 쳐 들어갔어요. 그런데 어떻게 됐습니까? 사일이라고 하는 곳에 갔는데 오히려, 오히려 여호람이 수세에 몰리게 돼요. 그래서 수세에 몰린 여호람이 자기의 병사들과 함께 자기를 에워싼 에돔의 군대를 뚫고 포위망을 뚫고 나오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겨우 살아난 거죠. 그리고 이때 여호람과 함께했던 병사들은 다 흩어지고 말았어요. 이십일 절이 원래 이런 내용인데 그냥 우리가 읽어보면 이게 거꾸로 이해되기가 쉬워요. 그래서 장관을 치니 백성이 도망하여, 그래서 마치 여호람이 이긴 것 같은 오해를 하기 쉬운 구절이에요. 예, 그래서 이십일 절은 여호람이 이긴 게 아니고 포위되었다가 겨우 뚫고 나왔고 여호람의 군대는 흩어졌다라는 뜻입니다. 자, 이렇게 하여서 결국 에돔이 유다인으로부터 독립하게 된 것이죠. 자, 근데 이십이 절에 보니까 이때 립나도 배반했다. 립나도 유다의 지배를 벗어났다는 것이에요. 자, 립나는 원래 초기에는 왕이 있는 그러한, 어, 일종의 작은 그런 도시국가였는데 이 당시에는 어떤 왕이 있기보다는 아주 강력한 하나의 성읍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 여호수아 때 보면 이 립나라고 하는 것은 이제 제사장이 거하는 성읍으로 이렇게, 어, 만들었던 기록이 나오는데 바로 이 립나도 배반을 한 것이죠. 이렇게 하여 결국 여호람의 통치, 팔 년간의 통치는 악한 왕, 북이스라엘의 거짓된, 그리고 아합의 잘못된 우상숭배의 길을 따른 왕, 그리고 심지어 국토조차 외교에 있어서도 실패한 왕, 에돔도 독립하고 바로 립나도 독립한 그러한 왕으로 나오는 것이죠. 자, 이렇게 여호람 뒤를 이어서 이십사 절에 보니까 아하시야가 이제 왕이 됐습니다. 아하시야가 육 대 왕이 된 것이죠. 이 아하시야는 여호아하스라고도 불리는 그러한 왕입니다. 이십오 절 이렇게 하여 아합의 아들 요람 제십이 년에 유다 왕 여호람의 아들 아하시야가 왕이 되니, 자, 지금 이스라엘은 여전히 요람이 다스리고 있네요. 그리고 유다는 지금 여호람 다음 아하시야가 왕이 됐습니다. 아하시야는 왕이 될 때 이십이 세였습니다. 그런데 일 년 통치하고 말았어요. 이십육 절에 보니까 그의 어머니 이름은 아달랴. 예, 앞에서 말씀드렸죠. 바로 이 여호람의 아내 아달랴, 바로 아하시야의 어머니입니다. 아하시야가 이 어머니 영향을 받아서 아합의 길로, 아합 집 길로 행하였어요. 그렇게 우상을 숭배하고 하나님을 버렸어요. 아합의 집과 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어요. 그는 아합 집의 사위가 되었습니다. 근데 정확히 말하면 사위는 아니죠. 자기 아버지가 아합의 사위였으니까. 자기는 아하시야는 이제 아합의 외손자인 셈이죠. 그러나 여기서 사위라고 하는 것을 우리말 사위보다는 그의 그 혈연 관계를 표현하는 것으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때 아합의 아들 요람과 함께 이 아하시야가 연합해서 아람 왕 하사엘과 싸우게 되었습니다. 하사엘 들어봤죠? 네, 어제 보면 그렇죠. 엘리사가 얼굴을 빤히 쳐다보다 눈물을 흘렸던 바로 그 사람, 아, 바로 이, 어, 하사엘이에요. 하사엘이 바로, 어, 왕을 질식사시키고 자기가 왕이 됐죠. 바로 이 하사엘과 전쟁하게 된 것입니다.
근데 이때 요람이 부상을 입었어요. 요람이 부상을 입었으니 치료해야죠. 그래서 이스라, 이스르엘이라고 하는 곳으로 돌아와서 치료를 받게 되는데, 그때, 어, 바로 유다의 아하시야 왕이 바로 이, 어, 치료받는 그러한 여호, 어, 요람을, 어, 보기 위해서 문병하러 갔다라고 하는 것으로 이제 오늘 이야기가, 예, 끝납니다. 자, 오늘 말씀을 보면서 우리는 누구와 손을 잡느냐가 정말 중요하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오늘 본문에서 정말 문제는 무엇이었어요? 유다가, 하나님의 택한 다윗 왕국 유다가 왜 이스라엘의 거짓되고 악한 왕과 손을 잡은 거죠? 이것은 그야말로 실패였어요. 더군다나 아합의 딸이었던 아달랴와 손을 잡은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는 살아가면서 또 신앙생활할 때 가까이 할 사람을 잘 분별하셔야 됩니다. 가까이 할 사람. 물론 우리는 말씀에 따라서 모든 사람 다 선하게 대해야 하고요. 모든 사람 다 사랑해야 합니다. 인간 차별하면 안 됩니다. 하지만 우리가 가까이 사귈 사람, 가까이 믿음의 교제를 할 사람은 우리가 지혜롭게 분별하고 선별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것은 너무나도 중요한 거예요. 우리 인생의 행복과 불행을 결정하는 아주 중요한 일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단지 우리가 좋은 마음 가지고 아무하고나 친하게 지내는 것은 옳은 이야기가 아닙니다. 아무하고나 깊이 교제할 수는 없는 것이에요. 아무하고나 사가, 사귈 수는 없는 것이에요. 그렇게 사귀다가 이단에 넘어가고 사이비 종교에 빠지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우리는 가까이 한 사람 선별해야 된다. 사실 우리 교회에 있는 성도님들은 저는 다 좋은 분들이거든요. 그러니까 다른 데서 찾지 말고 교회 안에서 나하고 함께 믿음 생활할, 또 함께 이야기를 할 그러한 분을 만나고 찾는 것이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속회가 그래서 있는 거죠. 우리는 사람을 잘 분별하며 사귀는 게 필요하다. 사이 좋은 게 다 좋은 것은 아닌 것이죠. 때로는 멀리할 사람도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우리는 자녀자, 자녀들의 배우자를 위해 기도할 때 자녀들의 배우자들이, 우리의 자녀 배우자들이 정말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이렇게 유다 국가의 여호사밧이 정말 못된 그러한 며느리를 받아서 유다 가문이 완전히 큰일 날 뻔했어요. 다윗 가문이 완전히 씨가 마를 뻔했어요. 이 아달랴 때문에. 이건 정말 중요한 일이에요. 우리가 늘 기도할 때 자녀들의 배우자와 결혼을 위해서 믿음의 좋은 배우자를 만날 수 있도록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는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선한 영향력을 끼쳐야 된다. 내가 악한 영향을 받기 전에 선한 영향을 끼쳐야 되는 거예요. 이게 우리에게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이러할 자신이 없으면 조심해야 하는 것이죠. 우리는 선한 영향력을 끼쳐야 된다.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등불을 지켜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다윗에게 약속하신 그 등불을 지키시기 위해 참으시고 기다리신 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순종하고 기억하면서 늘 하나님 앞에 바로 서기에 힘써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서 악은 모양이라도 버려야 한다. 언제나 선하고 의로운 그러한 사람과 가까이 하면서 믿음으로 나가야 된다. 고린도후서 육 장 십사 절에 이러한 말씀이 있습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과 멍에를 함께 매지 마십시오. 정의와 불의가 어떻게 짝하며 빛과 어둠이 어떻게 사귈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가까이 할 사람 조심하고 기도하면서 그렇게 선별할 수 있어야 되겠다. 자, 우리 모두 우리 가정이 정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거룩한 믿음의 명가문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스라엘과 유다이라는 왕들의 가문을 보면서, 아, 우리 가문은 평생 온 자녀들이 하나님만 섬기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나아가는 그러한 믿음의 가정, 믿음의 가문 꿈꾸고 기도하며 또 그렇게 세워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우리의 삶이 주님의 은혜 안에 있음을 감사드립니다. 또한 우리가 살아가면서 믿음의 사람들과 깊고 아름다운 관계를 맺을 수 있도록 지혜를 주시고 분별할 수 있는 힘도 주시옵소서. 세상의 불의와 벗하지 말게 하시고 세상의 악을 가까이 하지 않도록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사람들과 아름다운 믿음의 교제를 나누며 함께 세워져가는 거룩하고 아름다운 믿음의 교회, 믿음의 공동체, 믿음의 가문, 믿음의 관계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도 추석 명절 주님의 은혜 안에서 복되고 아름다운 시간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